캐나다에서 가장 유명한 관광지인 나이아가라 폭포에서부터 여행을 시작하기로 했다. 나이가라 폭포가 있는 도시 나이가라 폴스에선 폭포를 하늘에서 바라볼 수 있는 헬리콥터 투어를 할수있다 하늘에서 내려다보는 나이아가라 폭포는 어떤 모습일까 한겨울 캐나다의 아름다운 경치가 한눈에 들어온다 할리콥터의 비행거리는 총 27km 출발한 지 얼마 지나지 않아 나이아가라 강의 모습이 보인다. 드디어 고대하고 고대했던 나이아가라 폭포가 그 모습을 드러내기 시작했다. 세계 3대 폭포 중 하나이자, 세계에서 가장 유명한 폭포라는 나이아가라 폭포. 대자연이 빚어낸 험준하고 장엄한 폭포의 모습은 참으로 장관이다. 이 거대한 자연 앞에 인간은 얼마나 작은 존재인지 찬란하고 경이로운 그 모습에 고개가 절로 숙여진다. 부분의 짧은 비행이었지만 평생 잊지 못할 정도로 강렬한 경험이었다. 연간 10만 명이 헬기 투어를 선택하는 이유를 알수 있었다. It was absolutely amazing. Really good views, really smooth ride. Yeah. Amazing, really good. Um, can't describe it. It's fantastic. The views were fantastic. 캐나다와 미국 국경 사이에 위치한 나야가라는 두 개의 폭포로 이루어져 있다. 미국에 속한 폭포를 미국 나야가라 폭포라 부르는데 폭이 260여 미터, 높이가 57미터에 이른다. 그 옆에 있는 것이 캐나다 폭포다. 말발굽 모양을 닮아 말발굽 폭포라고도 불리는 이곳이 나이아가라 폭포의 진짜 명소다. 폭이 미국 폭포의 2배 가까이 되고 수량도 10배가 넘어 그 웅장함이 느껴진다. 사람들이 나이아가라 폭포를 미국보다 캐나다 쪽에서 더 많이 보는 이유이기도 하다. the niagara is beautiful and the falls are gorgeous in winter it's even better than it is i was here in november and without snow but the snow and ice effects are just absolutely breathtaking yep. It's lovely 하루에도 수만 명의 사람들이 찾는 이곳엔 관광객을 위한 투어 역시 다양하게 준비되어 있다. 어디서 어떻게 본냐에 따라 서로 다른 매력이 보인다는 나이아가라 북포. 특히 배를 타고 북포 일대를 둘러보는 유람선 투어가 인기라는데 겨울에는 운행을 하지 않아 아쉬웠다. 대신 겨울에 나이아가라 폭포를 제대로 느낄 수 있는 방법이 있다. 바로 밑에서 폭포를 바라보는 것이다. 가까이서 바라보는 폭포의 모습은 또 다른 느낌이다. 거대한 물안개를 헤치며 새들이 허공을 가른다. 한 겨울 폭포 주변은 추위로 얼어붙었다. 거대한 고드름도 멋지게 보인다. 겨울에만 느낄 수 있는 이 매혹적인 폭포의 풍경. 나이아가라 폭포가 준 짜릿한 감독은 평생 잊지 못할 것 같다. 폭포 주변에 있는 나이아가라 온더레이크 지역은 캐나다에서 가장 유명한 와인 산지로 꼽힌다. 포도가 자라는데 이상적인 환경과 기후로 와인이 많이 생산되는 이 지역에선 특히나 아이스 와인이 명성을 떨치고 있다. 이곳에선 매년 1월마다 나이아가라 아이스 와인 축제가 열린다. 아이스와인은 한겨울에 포도를 수확해서 만드는 와인인데 더운에 얼고 녹기를 반복하면서 수분이 줄어들고 당도가 높아진 포도로만 만들어 일반 와인에 비해 훨씬 달콤한 맛이 특징이다. Excellent. Very good. Sweet. Good body. Nice nose. 세계적으로 인정받는다는 라이아가라지역의 아이스 와인. 상큼하면서도 강한 단맛이 인상적이다. 모닥불에 뭔가를 구워 먹는 사람들. 마시멜로를 구워 와인과 함께 즐기고 있다. 달콤한 와인과 마시멜로, 이보다 완벽할 수는 없다. No. 와이너리에선 이 지역만의 특선 요리도 즐길 수 있다. 요리사가, 아이스와인과 궁합이 잘 맞는 특별한 요리를 준비하고 있다. 돼지고기 바비큐 샌드위치다. So uh, well um, the salt, the 나이아가라의 명물인 아이스와인을 마음껏 맛볼 수 있는 만큼 매년 많은 관광객들이 이곳을 찾는다. we come here every year for this event it's a very michigan which is about four hours from here um, it's in the united states and we we come here every year for this ice wine event and this is one of our favorite venues right here at rife